반갑습니다. 오늘은 카나리아바이오 준비를 했고 바로 한번 시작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조금 하락을 해주고 있죠. 자, 지난 금요일날 시간외로 조금 상승세가 나타났는데, 자, 오늘도 역시 하락이 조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거래량이 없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시장이 조금 하락하기 때문에 이 카나리아바이오 역시 조금의 하락세가 나타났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기사를 한 가지 들고 왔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전에 있던 기사지만 이걸 한번 보시라고 들고 왔습니다. 자, 여기 퍼센트는 없다고 치고, 자, 오레고보맙의 말기암 진행 중단 소식에 상승을 했다, 이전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더 이상 치료 수단이 없는 환자에게 투약을 했는데 그 결과 암 진행을 멈췄다는 소식이었죠. 자, 그런데 과연 이게 거짓일까요? 자, 많은 분들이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개발하고 있는 이 오레고보맙에 대한 의구심이 좀 많습니다. 의구심이 많은데 몇 번 검색만 해도 이런 식으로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레고보맙의 투약 효과 탓이라고 하면서, 자, 해당 보도에 따르면 건양대 병원에서 치료 목적 사용 승인으로 첫 투여한 환자에게 암 진행이 멈췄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기사에서는 <clears throat> 더 이상 치료 수단이 없어서 오레고보맙을 투여받으신 분이 완치를 하고 이제 운동까지 하면서 완전한 새 삶을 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게 뭐 일반 그냥 기자가 쓴 게 아니고 의학 교수님이 나와가지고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분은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시간을 썼기 때문에 면허증을 걸고 거의 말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의사 면허증을 걸고 말한 거기 때문에 이 의학 교수가 말하는 게 거짓말이냐? 아니죠. 그게 왜 거짓말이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증 걸고 말을 하는 분들은 거짓말이 없어요. 왜냐면 이게 만약에 거짓말이 될 경우에는 더 이상 이 면허증으로는 돈을 벌 수가 없죠. 즉 목숨 걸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카나리아 바이오라는 회사가. 자, 그래서 오레고보맙을 투여한 환자는 난소암 사 기 판정입니다. 그래서 여러 항암제 투여에도 차도가 없던 것으로 보여졌는데, 자, 오레고보맙 이 회 투여 후 종양지표가 정상 범위로 하락을 했고, 자, 향후 건양대병원에서 총 다섯 명에게 투약할 계획이다. 자, 이거 이전에 한번 기사 나왔죠. 다섯 분 투약했습니다. 네, 투약했고, 여기서 한 분은 난소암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고 이 난소암 때문에 건강이 안 좋아져가지고 다른 합병증으로 돌아가신 거지, 이걸 투약했다고 해서 그 한 분이 차도가 없었냐? 아니죠. 다른 합병증으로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남은 네 분은 어떻게 됐냐?
남은 네 분은 정상적으로 돌아왔어요. 효능이 입증이 됐어요. 근데 이 다섯 분 중 네 분도 이제 더 이상 내가 쓸 약이 없다. 그래서 마지막인 희망으로 오레고보맙을 투약을 받은 건데 효능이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한테는 이 오레고보맙은 정말로 생명수 같은 거였어요. 생명수. 근데 지금 이걸 개발을 해서 카나리아 바이오가 임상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사기다라고 하면은 이 면허증을 내건 의학 교수님도 거짓말을 했을 거고, 이 다섯 분 중 네 분도 분명히 거짓말을 했다. 자, 근데 누가 목숨 걸고 거짓말을 합니까? 안 하죠. 자, 그래서 오레고보맙은 임상 이상에서 무진행 생존기간을 기존 치료 대비 삼십 개월 더 늘리는 효과를 보였고, 자, 임상 삼 상은 지금 환자 모집 끝나고 임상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 결과는 올해 말쯤에 나올 거예요. 네. 환자 모집이 코로나 때문에 조금 늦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말에 나올 거니까 그 부분은 조금 지켜보시면은 아마도 결과가 나올 거라 볼 수가 있는데, 결과도 좋게 나올 겁니다. 이미 팔십 퍼센트의 효능을 봤어요. 그러면 적어도 여기 육백 명 중에 오백 명 이상만 효능이 되면, 검증이 되면은 주가 상승해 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 카나리아바이오 M에 뭐 자금력 문제가 있냐, 어떤 문제가 있냐 이런 식으로 말이 많이 나오는데 자금력 문제 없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투자를 하셨으면은 그 기업을 보고 투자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기업을 믿으셔야죠. 왜 내가 사놓고 믿질 않아요? 내가 샀으면은 믿어야 되는 겁니다. 누가 여러분들에게 야 이거 강제로 사, 누가 여러분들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강제로 열어서 매수하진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매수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 믿으세요. 네. 회사가 이 약의 효능이 나왔으면 당연히 말을 해줄 거고, 효능이 좋게 나오던 안 좋게 나오던 말을 해줄 건데, 그동안의 결과를 봤을 때는 좋게 나올 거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으세요. 투자를 하셨으면 아시겠죠? 그리고 저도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나리아바이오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이야기 드리는 게 있습니다. 대응하고 싶은데 돈도 없고 예수금도 없습니다. 이럴 때 뭐라 말씀드리죠? 예수금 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굴려서 대응을 하세요라고 이야기 드려요. 자, 물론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종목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로 굴려서 타점 오면 대응하세요라고 이야기 드리니까 이 선물 드리고 마저 설명 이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엄대장이 준비한 선물은 구독자 단타 이벤트입니다. 급등 가능한 당일 주요 테마 중에서 여기서 정확하게 대장주만을 엄대장이 딱 한 종목 골라서 이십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단타로 선물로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엄대장 구독자인 것만 확인시켜 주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그리고 나서 엄대장한테 구독자 이벤트 참여했습니다라고 말씀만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뭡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상승? 하락? 어떻게 하지 생각만 하실 게 아니라 상승장에선 상승하는 종목을 잡아야 하고 하락장에선 짧게 단타를 치면서 여기서 수익을 보고 우리 주요 종목에 대한 대응 저가 매수 그리고 비중을 높일 수 있는 찬스로 삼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자, 항상 이 엄대장은 몰빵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단타 좋아요. 중장기도 좋아요. 다 좋은데 하지만 이 엄대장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건 같이 병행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안정적이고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다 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엄대장이 어떤 식으로 드릴 거냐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최근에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이 나갔습니다. 오월 십육일 날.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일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단톡방에서 장 전에 여덟 시 반 전에 보통 드리고 있고 종가 베팅도 나가고 시장 상황에 맞춰서 나가게 됩니다. 엄대장의 급등 단타 종목 단톡방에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전부 다 받아가셔서 꼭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현재 주가 오천사백칠십 원이고 오늘 거래량이 제가 봤을 때는 한 백이십에서 백오십 사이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난 금요일날 오백만 주 가까이 나왔는데 이거 대비하면은 채 이십 퍼센트도 안 나왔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 거래량, 이 거래량이 없으면서 내려간 거 지금 증시가 물론 이차전지 에코프로 그룹주가 하락을 하면서 증시 역시 깨진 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금이 빠져나가면 다른 종목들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갈 확률이 높아요. 즉 투심이 악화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나한테도 불똥 튀기지 않을까 이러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거니까 지금의 하락은 걱정할 수준이 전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이제 자, 일 번, 이 번 매물대인데 이 번 매물대에서 아직도 물량이 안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팔월 이십일일 날, 자, 이때 무증 물량이 들어올 건데 이 무증 물량 들어오기 전에 무조건 주가 한 번씩은 흔드니까 그 전에 얘네가 지금 물량을 확보를 못해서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점은 크게 걱정할 부분은 전혀 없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직까지는 여기 밑에 일 번, 이 번 매물대 가지신 분들이 물량이 안 나왔으니까 야, 쟤네는 몇 배 수익인데도 불구하고 안 털었는데 아직도 안 털었네 그러면서 같이 가지고 가시면 돼요. 이분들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물량 지금 당장에 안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개인들이 좀 많이 사고 있어요. 다시 한번 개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기타 법인이 지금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타 법인 어차피 물량 나올 만큼 나왔고 이제 더 이상 나올 것도 없어요. 그리고 지금 권리락, 즉 무증 이후에도 주가가 내려갔기 때문에 그 이후에 외국인이 들어왔어요. 크게. 그런데 지금 그 외국인마저도 손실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외국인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물량 들어오기 전에 주가 올려야지 얘네도 수익 볼 거 아니에요. 결론적으로는 기다리면 돼요. 우리보다 더 큰 자금이 손실이에요. 우리는 천만 원, 이렇게 투자를 한다 치면은 외국인은 수십억씩 들어옵니다. 그러면 얘네도 어떻게든 주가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오히려 더 안 좋은 조건에 지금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얘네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이거죠. 지금 여기 외국인이 들어온 날 권리락 다음 날입니다. 많이 들어왔죠. 많이 들어왔고 기타 법인 물량을 외국인이 받아준 거예요. 그러면 얘네도 어찌됐든 간에 손실이니까 그 다음에 물량 들어오면 그때는 주가를 올리기가 여기 지금보다도 더 힘드니까 무조건 주가 올릴 거니까 우리는 얘네가 움직일 때까지 같이 기다렸다 움직이면 된다. 고로 지금 낮아졌을 때 오히려 매수를 해서 물량 늘리고 희석시키는 게 오히려 더 좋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나리아바이오 내가 물려있다, 그래서 목표가나 손절가 좀 알고 싶어, 아니면 내가 잘 보고 있었는데 진입 시기가 궁금해, 이러시는 분들 있죠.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일 혹은 카나리아라고 남겨주시면 이거 세 가지 제가 전부 다 답변 드릴 수 있고 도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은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 그러면 엄대장님 저는 이거 다 좋고 설명도 감사한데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니면 이거 대응할 건데 올라가는 거 맞나, 이렇게 질문 주신 분도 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보다 빠르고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종목에 대한 대응이나 정보 요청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엄대장이 시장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매매 타점이 왔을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매매 타점까지 잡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좀 뭐 막막하실 거예요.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어야 여기서 물량을 담던가, 내려갈 것 같으면 막말로 손절을 하면 그만 아닙니까? 수익 실현하면 그만이죠. 올라간다는 걸 알아야 대응이란 걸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내용들도 최대한 빠르게 이 엄대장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도움은 어떻게 요청을 하냐, 화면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나 종목명, 꼭 여러분들이 물린 것뿐만 아니라 궁금한 거, 예, 궁금한 것도 문의를 하셔도 되니까 이 종목 어떤가요 같은 전망 같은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꼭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종목 상담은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엄대장님 여기 얼마예요? 돈 안 받습니다. 엄대장이 구독자분들에게 대응 그리고 추천 주보 받고 해드린다? 아니요. 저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받고 해드립니다. 이거 받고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를 이 엄대장이 받는 이유가 뭐냐? 자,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유튜브 채널들이 많을 겁니다. 경제 유튜브라고 해서 엄청나게 많을 건데, 여기서 종목들로 이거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사라, 이거 괜찮다라는 식으로 채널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가 존재하는 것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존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튜브를 보시고 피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적어도 이렇게 제가 하는 건 이런 유튜브보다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그나마 이런 유튜브 채널들보다 제가 더 위에서 여기에 엄대장이 있고 아래에 이런 채널들, 이런 무수한 경제 채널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더 위에 올라가서 그나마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 이걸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저한테 힘이 돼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에 대응할 힘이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엄대장이 타점 잡아 드릴 건데 단타 이벤트도 참여를 하세요. 말씀을 왜 드리냐? 결국 우리는 전쟁터에 나온 겁니다. 우리가 대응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대응이 뭡니까? 전쟁터에 나와선 결국에 대응이 총알이라는 말이에요. 총알. 총알이 있어야 총을 쏠 거 아닙니까? 타점이 와야 우리가 여기다가 물량을 쏴서 집어 넣을 거 아니겠습니까? 총알 없이 우리는 전쟁터에 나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총알을 누가 만들어준다? 이 엄대장이랑 같이 만들어 가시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 타점 그리고 단타 참여 방법 까먹으신 건 아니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만 남겨주세요. 추천주 종목 대응 시장 상황까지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사팔구 오공일칠 저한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그 이유가 이거를 엄대장이 낮이든 새벽이든 언제든지 남겨주셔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게 왜냐? 아침 여덟 시 반까지는 보내주셔야 합니다. 아침 여덟 시 반 전에 보통 이렇게 제가 시황이라든가 종목이라든가 이런 걸 남겨드리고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언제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 시간만 지켜줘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일괄적으로 종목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확실하게 인지를 해주시고 숫자 일이라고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응원의 댓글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